이 파란 거?
예. 이게 이게 이 정도 해놓으면은 야가 해야 하는데 이게가 지금 끊어졌잖아. 안 보이나? 아이씨. 이게 끊어졌다, 이거.
뭐 끊어졌어?
이거. 이걸로 딱 막아줘야 해요.
그냥 그 끊어졌다고?
이게 들어갖고, 그래. 그럼 이걸 올라가잖아. 이게 안 올라가야 하거든. 그래야 물이 안 새지.
음. 음.
여러분, 물통이고 말랑아 조용히 해줘. 얘 조, 까면 이렇게 부품이 다 들어있거든요. 이거 들어있고 이건 저희가 높이 조절을 샀기 때문에 다리가 네 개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거가 들어있는데 이거는 지금 저희가 철물점에 가느라고 갖고 가가지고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별도로 산 거는 요거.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얼지 말라고, 아 이거. 이거는 사장님께서 두꺼운 거나 얇은 거나 똑같대요, 효능은. 아무튼 이거 했는데 이거 몇 개냐? 이거 다섯 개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거 해가지고 오만 삼천 원 나왔거든요? 근데 아빠 비싸대요. 근데 물통은 이십팔만 원씩 오십육만 원 나왔거든요? 물통은 제가 샀어요. 하하하. 아리야!
아, 물 차다.
아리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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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Oh my god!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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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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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Oh my god!
가, 저리 가.
대박. 좀 바꿨어요.
올라.
나도 발톱 깎고야.
이게 또,
그런데 사장님이 얇든 두껍든 상관없댔잖아.
그 새끼 팔아먹으려고.
<laughs> 아빠 이거 찍고 있는데? <laughs>
어?
뭐라고?
어? 그 사장님은 팔아먹으려고 그랬대. 그럼 사지 말지 그랬어.
이것뿐이 없은 게 그렇게 했지.
아빠 앞에서 아무 말도 못하더니 뒤에서 궁시렁대고 있습니다.
얕다고?
어. 근데 사장님은 얇든 두껍든 상관이 없대.
아니, 옷이 얇은 입으면 <laughs> 추위를 더 타겠어. 안 타겠어.
<laughs> 아니 그러면은 사장님 앞에서
건너면.
집에 그거 쓰던 거 없어?
그랬어야지.
찌까란 거 그런 거 손?
없나 봐.
나는 없은 게 이제 이게 줄라고 이제.
아니.
딴 데서 사러 갈까
아빠 이런 거 어디서 배웠어?
안 배고 터득했다.
어떡해?
어, 하다 보면 되지.
장난 아니다. 셀프 공사 그러면 다른 사람이 해달라고 하면 해줄 거야?
그래.
진짜?
응.
무보수로?
그래.
재능 기부야? 아빠 이거 전국 방송이야. 거짓말하면 안 돼.
먼 데는 못 가, 근데.
<laughs> 군산만 가능해?
그래.
아, 군산은 군산 아빠 재능 기부 해드린대요, 여러분. 선유도도?
소녀도?
어.
소녀도 저기 한 시간쯤 더 걸려.
<laughs>
소녀도 설 사람이 없지 뭐.
하긴 선유도에서 염소 키우는 사람이 없겠구나.
있을랑가 모르지.
그런가? 어, 그런 거 아니야? 여러분, 다리 연장하는 거를 했더니 저희 여기보다 높아가지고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거 어떻게 여기로 가져갈게?
조금 구루마로
누가?
보어누나가
대단하지?
십 센티미터 잘라. 이십,
그냥 조금 자르면 되는 거 아니야, 아빠? 이렇게 막 정밀하게 재야 돼?
이십,
이것도 이제 이거 고장나나 잘 보여.
이십,
<laughs> 이거 고장나면 황소농기계에다가 저거 해야지.
이걸로 막 역으로 물 다 나가.
이십 센티미터 잘라야.
이십.
위험한 게.
조심해.
여러분, 절단했습니다. 아, 이십 센티미터 절단했어요. 이십 센티미터를 절단한 건가? 이십 센티미터로 절단한 건가?
이십 센티미터 돌아가니?
절단했습니다. 내가 들까? 아빠가 들래? 내가 들까?
어?
가볍더라. 아빠가 들고 네가 꽂아야지 앉아서.
응?
왜?
좀 긴 것 같은?
길다고?
이십이.
에헤이.
그럼 끼지 마.
껴봐.
안 들어가네?
틀어져.
삐뚤어졌습니다.
반대인가? 안 들어가.
틀어져.
들어줘야지 그거를.
됐다. 안 들어주니까 <laughs> 그렇지. 조심해. 이 방향이 있구나. 너무 그래? 아빠 딱 맞은 것 같은데?
좀 그래.
별로야?
없잖아. 다 오겠어?
응.
너 이리 나와봐.
참네. 그렇게 한다고 나오간디? 그러면 더 잘라?
그래.
할 때 해, 그러면?
음, 삼 센티미터?
더 해, 빼?
음.
여러분, 뺍니다.
아이고.
어, 조심, 조심. 어, 소리가 났습니다.
<laughs> 됐나요? 어, 드디어 됐나요?
또, 찡기는 거.
됐지? 이제 거기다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또 뭐가 필요해?
응? 이거 찡기는 거.
그, 그거 빼서 찡기는 거 아니야?
찡기는 것이 뭐요?
그거잖아, 아빠. 뭐? 아, 그 호, 이거?
그,
여기 있어.
아니, 응.
잘 잘라, 이제.
어?
잘 자르라고.
잘못 자르면 망한다.
망하지. 다 쏘면 돼.
그 이제 끼우고.
응.
<laughs> 컨셉입니까? 왜 감는 거야?
더 단열돼.
아, 이거 더 단열재라고 테이프, 테이핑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쪼가리.
무슨 쪼가리야?
X야, X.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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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어?
저기 있잖아, 쪼가리 던진 거. 의자 가져가야지. 세게 감아야 합니다. 여러분, 감고 완성이 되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와, 엄청 오래 걸렸습니다. 세 시간 걸린 것 같은데? 이제 새지만 않으면 돼요. 여기 수도랑 이거 테이핑도 여기까지 다 했고, 여기서 물이 새지만 않으면 됩니다. 다리 거는 오늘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만 해놓고 내일 해야 될 것 같아요.
다 나오냐?
어, 근데 막 많이 많이 안 나오네?
아, 딴 게 좀 나오잖아.
어, 어떻게 했어? 어, 어떻게 했어? 아내를 열었다고? 대단한데 딱 맞습니다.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